2015년 9월 5일 토요일입니다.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 어제 예수님께서 잠들기 전 이상을 하나 보여주셨습니다. 이상에선 두 개의 큰 무리가 있었습니다. 왼편은 흰 세마포를 입은 거룩한 무리였고 오른편은 시커먼 악한 무리였습니다. 거룩한 무리의 맨 앞에는 모세와 엘리야, 바울과 같은 선지자들이 맨 앞줄에 서 있었습니다. 서 있기만 하는데도 위엄과 거룩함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얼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른편엔 괴물같이 생긴 마귀들이 서 있었습니다. 두 무리는 간격을 좀 많이 띄우고 서 있었는데 그 가운데 땡자매가 혼자 서 있었습니다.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고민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마귀들은 그 자매에게 뭐라 뭐라고 말하였고 선지자들도 자매에게 뭐라고 말을 했지만 내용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자매는 선택할 수가 없어 괴로워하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마귀 한 마리가 나와서 자매의 손목을 잡고 자기 무리 쪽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자매는 걱정을 하는 얼굴로 마귀의 무리로 가서 마귀들과 함께 섰습니다. 그러자 자매의 얼굴이 마귀처럼 바뀌었고 여기까지가 어제 본 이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옥을 조금 보여주셨는데 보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오늘 오후에 예수님께서 교회에 가서 기도하자고 하셔서 교회에서 기도할 때 지옥에 데려가셨습니다. 지옥에서 예수님과 성령님과 지옥 영혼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 영혼은 마귀에게 매를 맞고 있었고 잘못했다고 마귀에게 손을 싹싹 빌었지만 마귀는 봐주지 않고 마구 때렸습니다. 그리고 어떤 영혼은 마귀가 지옥 용암 같은 물로 떨어뜨렸는데 너무 뜨거워서 밖으로 나오려고 했지만 마귀가 못 나가게 머리를 잡고 괴롭혔습니다. 그리고 어떤 영혼은 큰 가시들이 솟아 있는 판에 온몸이 관통되어 있었고 힘없이 찔려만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마귀가 위아래로 들었다 놨다 해서 찔린 가시들 때문에 괴로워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옥 영혼들을 바라보시며 가룟 유다도 여기에 있다. 그도 내 제자였지만 끝까지 내 제자이지는 못했다. 마귀에게 많이 잡힌 사람들은 마귀의 말을 자기 의지로 쳐낼 생각을 하지 못하고 그 말에 잘 속는다. 그런 사람들은 나를 조금 찾다가 그냥 포기해버린다. 그래서 마귀에게 장악당한다. 그리고 마귀를 불쌍히 여겨선 안 된다. 그러는 순간 마귀의 편에 서게 되는 것이고 마귀가 장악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번에 이상에서 본 장님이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예수님께서 초원교회는 구별된 거룩한 교회이길 바란다. 초원교회엔 택함받은 사람만 올 수 있다. 하지만 택함을 받았다가도 탈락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있을 것이다. 나는 가라지를 알곡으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하지만 가라지가 스스로 결단하고 선택해야 할 몫이 있기 때문에 초원교회에 있다고 해서 다 천국에 가지는 못할 것이다. 불순종과 순종이 하나가 될 수가 없고 불신앙과 신앙이 하나가 될 수 없다. 결국은 알곡과 가라지가 갈릴 것이다. 가룟 유다도 내 부름에 결단하여 선택해서 나의 제자가 되었다. 하지만 그는 제자의 길을 끝까지 가지 못하였다. 욕심이 있으면 마귀의 말을 듣게 된다. 나를 대적하면서 끝까지 좁은 길을 갈 수 없다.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나를 대적하면서는 갈 수 없다. 불순종하며 의심하고 특히 날 대적하는 사람은 자신이 쌓은 탑을 무너뜨리는 사람이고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사람이다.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인하여는 살지 못하리라. 그가 그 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 중 곧 그 중에서 죽으리라.
의인이라도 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것이다. 불순종하며 의심하고 나를 대적하는 사람은 가라지가 되는 것을 선택한 것이다. 이전에 행했던 헌신과 순종은 의미가 없어진다 라고 말씀하시며 마태복음 7장 말씀을 떠올려 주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문 밖에 있는 자들에겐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내가 택하기도 하고 버리기도 한다. 내가 주권자이다. 회개할 기회가 언제나 주어지지 않는다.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땡땡은 3년 동안 내가 간섭해주고 많은 꿈들을 주고 많은 것을 보여주었지만 나를 대적했다. 자신을 나보다 높은 위치에 두어 교만하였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일들을 판단하고 믿지 못했다. 거룩한 것을 지식적인 것으로 여겨 스스로 이해하려고 하였고 이해하지 못하면 받아들이지 않았다. 나는 수많은 기회를 주었었다. 하지만 땡땡은 의지를 발동시켜 마귀가 주는 생각을 쳐내지 못하였고 나를 계속하여 대적하였다. 거룩한 것을 던지고 발로 짓밟았다. 나의 이름을 모욕하였다. 나의 이름은 거룩한 이름이다. 땡땡은 가룟 유다와 같다.
가룟 유다도 나의 부름을 받은 제자였지만 마귀에게 자기 마음을 내어주었다. 그래서 진심으로 헌신하지 못하였고 진심으로 믿지 못하였다. 너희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문 밖에 있는 자가 될 수도 있다. 내가 문을 닫아 안 열어줄 수도 있다. 내가 주권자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초원교회는 내가 항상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마귀 공격이 세고 그만큼 거룩한 곳이다. 나에게 간절히 붙어 있는 사람은 마귀에게 장악되지 않는다. 마귀에게 속지 않게 마음을 잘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글을 쓸 때 말씀을 떠올려 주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출애굽기 3장 13절 14절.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치 아니하리라. 신명기 5장 11절.